4월 5일 파주브리핑입니다. 파주시가 성인지 정책 우수기관에 선정됐습니다. 파주시는 2020년부터 여성정책 전문위원을 배치해 조례와 규칙은 물론 주요 정책을 여성정책 전문위원회 사전 검토를 거쳐 시행하도록 한 사전 검토제를 시행했고, 이는 우수기관 선정에 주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파주시는 2020년 160개의 자치법규, 중장기 계획, 사업, 홍보물에 대해 성별 영향평가를 실시했으며 35개 자치법규, 1개 중장기 계획, 51개 사업에 대해 여성정책 전문위원회 의견을 수용해 개선안을 반영했습니다. 파주시는 파주시의회, 파주상공회의소, 대한상공회의소, 경기인력개발원, 두원공과대학교, 서영대학교, 웅지세무대학교 등 6개 기관이 참여한 가운데 경기도 공공기관 파주시 유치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경기도 공공기관 파주 유치의 성공적 추진과 산학연 상생 발전에 협력하기 위한 것으로 파주시는 경기도 공공기관 유치 의지를 대외적으로 다시 한번 천명하고 공공기관 유치에 전력을 다한다는 방침입니다. 최종환 시장은 파주시는 그동안 각종 규제 등으로 인해 특별한 희생을 감내하고 홀대받아왔지만 그에 따른 경기도의 특별한 보상이 있을 것으로 생각한다며 경기도 공공기관이 파주로 반드시 유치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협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파주시가 4월 11일까지 산불 방지 특별 대책을 추진합니다. 파주시는 성묘, 식목활동, 상춘객 및 등산객이 늘고 본격적인 영농철 돌입에 따른 소각이 성행할 것으로 예상하고 강수량 및 기온에 따라 산불에 민감하게 대처할 예정입니다. 이번 산불 방지 특별 대책 추진 기간에는 산불 취약지 순찰 및 소각, 산림 내 화기 반입에 대한 단속을 강화하고 취약 시간대인 일몰 후 산불 감시 인력 확대 편성 및 상황 근무 시간을 연장하는 등 24시간 비상체제에 돌입할 계획입니다. 파주시 출자기관인 파주 DMZ 곤돌라 주식회사는 임진각 평화곤돌라 개장 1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4월 5일부터 특별 할인 행사를 진행합니다. 파주 임진각 평화곤돌라는 4월 5일부터 4월 9일까지 탑승료 9,000원에서 50% 할인된 가격인 4,500원으로 탑승할 수 있습니다. 파주 임진각 평화곤돌라는 국내외 유일한 민간인 통제선을 통과하는 곤돌라로 모든 관광객이 신분증만 있으면 특별한 절차 없이 민통선을 방문할 수 있는 파주시만의 관광 상품입니다. 지금까지 파주브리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